다시 각기 다른 시간 속에서 때로는 느리게, 때로는 너무 빠르게 서로의 시간을 향해 달려가고 또 흘러갈 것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한 오늘의 서준시는 여기서 잠시 멈추지만 우리가 다시 만날 새로운 서준시에는 지금보다 천천히 소중한 추억들을 공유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. 언제나 항상 늘 변함없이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박스오피스 점주님들 사랑합니다. 지금까지 서준시 박서준이었습니다.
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아마 이 중에 또 일본도 오실 분 계실 것 같은데 거기서 만나면 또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고, 진심으로 계속 말해도 모자라지만 여러분 때문에 버틸 수 있고 잘할 수 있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 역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, 떳떳할 수 있도록 제 일의 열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서준시 박서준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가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